직장에서 정해진 시간 안에 정해진 출근하고 퇴근하고 정해진 사람들과 만나고 있는지, 아니면 그 외적인 시간에 내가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면서 이 아이오에이치라는 세상에서 고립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더욱 성장하기 위해서 이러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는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천사백구십이 년에 신대륙을 발견한 사람이 있죠. 모두 다 알죠. 누구시죠? 콜럼버스. 그때 천사백구십이 년에 콜럼버스, 실제적으로 콜럼버스 혼자가 아니죠. 콜럼버스 일행이 발견을 한 거예요. 발견을 했습니다. 사실 신, 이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려고 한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지나치다가 발견한 이 신대륙인데 자기가 원래 살던 지역을 그 너머에 있는, 있는지조차도 감지를 못한 신대륙인데 이 신대륙이 지금에 와서는 어마어마한 부가가치를 생성하고 있어요. 인류의 거의 성장의 대부분을 여기서 이끌었고요. 지금 이 세상도 여기에 있는 이 대륙이 이끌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때 천사백구십이 년에 콜럼버스 일행이 신대륙을 발견을 못했다. 물론 그 이후에 누군가가 발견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그 당시에 발견했기 때문에 지금의 인류 성장을 이룬 거고요. 저도 신대륙을 발견한 경험이 하나 있어요. 잠깐 얘기를 드리자면 직, 저는 직장이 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그게 다라고 배웠어요. 대학교 때도 배웠고 고등학교 때도 배웠고. 그래서 직장에서 그 사람들과 만나면서 승진을 하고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위치에 올라가면 난 성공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가만히 있어 보니까 퇴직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중간에 나가시는 분들도 그렇고 직장만 바라보던 사람들은 나가는 그 얼굴 표정과 그리고 앞으로 삼, 사십 년을 살아야 되는 그 걱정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더라고요. 행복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게 직장에 다닐 때 직위가 어떻든 간에 행복해 보이지 않았어요. 근데 반대로 직장을 다니면서 뭔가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셨던 분들은 오히려 행복한 얼굴로 나가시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직장이 다가 아니구나 하면서 제가 가장 어려웠을 때 책을 접하게 되었고 책에서 글 쓰는 거, 책 쓰는 거, 그리고 강연하는 이 세계를 접하게 됐습니다. 이때까지는 책만 읽어오다가 강연만 듣다가 이 세상만 알았습니다. 근데 나도 책을 쓸 수 있구나. 글을 쓸 수 있구나. 글 쓰는 삶이 어떤 삶이고 강연하는 삶이 어떤 삶인가를 알게 됐고요. 제 인생에 있어서 신대륙이죠. 어마어마하게 크더라고. 알면 알수록. 이 좁은 우물, 그러니까 직장이라는 이 좁은 우물 안에만 살다가 세상 밖으로 나와보니까 이 우물의 크기만 빼놓고는 전체의 크기가 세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인생에는 신대륙을 발견했다고 저는 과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혹시 신대, 자기 인생에서 신대륙을 발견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한 대륙에서 계속 살아가고 계신지, 그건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어요. 분명한 거는 내가 신대륙을 발견하지, 발, 발견하든 안 하든 신대륙은 분명히 존재하고요. 그 세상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의 몇천 배, 몇만 배 이상이 된다는 게 또 분명합니다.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예전에 제가 미국에 한번 간 적이 있는데요. 어디서 머물렸, 머물렀나 하면 미국을 딱 지도를 딱 그려놓고 가로줄 긋고 세로줄 긋고 딱 원점에서 살았습니다. 한 일 년 정도 살았는데 그때 많은 말을 듣게 됩니다. 미국은 우리나라에 비하면 어마어마하게 커요. 근데 그 중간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평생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평생 진짜 바다를 못, 죽, 못 보고 죽는 사람도 있대요. 처음에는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왜 바다를 못 봐? 조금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조금만 가면 바다가 있는데. 근데 그 사람들은, 중간에 사는 사람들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동쪽이든 서쪽이든 바다를 보려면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거나 아니면 운전을 해서는 최소 삼십 시간 이상, 이상 걸립니다. 그래서 책에서만, 텔레비전에서만, 인터넷에서만 아, 바다가 이렇구나 하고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자신만의 신대륙을 발견 못한 사람들이죠.